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하늘 보니까. 예, 그래서 오늘은 어, 저희 아내하고 같이 한강 가서 라면도 좀 먹고, 한강 라면이 요즘에 또 K푸드의 <laughs> 또 대명사 아니겠습니다. 그래서 또 우리 한강에서 라면 먹고 천호동까지 또 운동 겸 가서 구경 한 바퀴 하고 돌아오려고 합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고!
이거 마실 때 빨아먹는 거야? 짜서 먹는 거야?
자기 맘대로 먹으면 돼.
가자.
그 아내하고 같이 타면서 느낀 거는 이제 저, 저보다 아내가 많이 힘들어하니까 이제 중간중간마다 이제 급수 타임, 예, 물 마실 수 있는 시간 줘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짧게 짧게 쉬어가고 또 컨디션도 물어보고 이래야지 우리가 또 즐겁게 타고, 즐겁게 타다 보면 실력도 늘고, 실력도 늘다 보면 <laughs> 어떻게 되는 거지? 더 멀리 갈 수 있지. 아, 그렇지. 내가 원하는 거. 예, 더 빨리 타고 더 재밌게 타고 더 운동도 할 수 있고, 예, 그렇게 할 겁니다. 오늘 기분 어때?
째지지. 엄청 좋다고.
아, 엄청 좋아?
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.
맞아, 오늘 날씨 엄청 좋아 진짜.
비가 와가지고.
어.
네, 비 온 다음날 내가 엄청 좋아하잖아. 여보도 알지?
어. <laughs> 그랬나? <laughs> 그건 몰랐어.
어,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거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접수할게. 비 온 다음날 자전거 타는 거.
어.
오케이.
와.
저 앞에 어, 롯데타워도 되게 잘 보여. 오, 여러분 이런 데가 있습니다. 이제 라면을 먹을 수 있는 K푸드, 예, 와봤습니다. 우와, 안에도 공간이 있어요. 예.
이거 외국인들이 한국 와서 꼭 한다는 거잖아.
음. 그러니까.
한강에서 자-
오, <laughs> 여기 밥, 밥까지 있어.
와, 오, 진짬뽕.
와, 라면 진짜 많네.
간장.
오, 뭐 그거 두 개 골랐어?
계란도 하나 사야겠다. 어, 어.
어, 그러게.
여보 이런 것도 있어. 해장, 해장. 여보 해장을 안 해도 되잖아, 지금. 어.
계란 두 개 사자.
가서 바구니 갖고 와.
바구니 갖고 와?
어.
아, 이거 바구니 찾으러 갑니다. 바구니. 어, 그렇네.
잠실 이런 것도 있고.
어,
어.
야.
잘 해놨네. 우리도 외국 가면은 막 이런 마그넷 엄청 예쁜 거 찾는데.
그러니까. 맞아.
아, 그래?
김치 하나 사? 어, 그냥. 음. 하나 사서 그냥 나눠 먹자. 나눠 먹고 나중에 커피숍 가서 먹고.
빨대 하나 꽂아가지고.
빨대 하나 꽂아서 간접 키스?
또 넣어주세요. 스프를 먼저 넣으면 용기가 탑니다. 이렇게 넣고 스프 면 위에 면 위에 이렇게. 어.
삶은 게 아니라 생란이에요, 생란.
<laughs>
음. 어, 맛있는 냄새가 폴폴 납니다, 여러분.
어.
오, 어때요?
어. 우와!
어이씨, 뭐야? 어? 오, 오.
오, 맛있겠다. 이거 여보.
라면에 김치가 빠질 수 없지.
음, 맛있겠다. 그거는 좀 일찍 빼야 되겠다, 그치?
음.
음, 만 얼마로 한 끼 해결해 한 거는, 그지?
네, 잘 먹고 또 이제 천호동으로 출발합니다, 저희.
어.
여러분, 저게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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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버스?
저게 한강버스입니다. 지금 사람들 내려서 지금 나오네요. 어, 드디어 저희 천호동 자전거 거리에 들어왔습니다. 아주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. 한 시간 정도 걸렸네요. 매장에서 십오 킬로미터인데 네, 딱 좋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한 바퀴 둘러보고 가볼게요. 에이치제이씨 서울이라는 스토어인데 어, 여기 보니까 상당히 맛있어 보입니다. 달달하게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사진 찍었는데 제가 너무 잘 나와서 음, 그걸로 업로드 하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어. 알았어. 다시 찍을게요. 다시 찍겠습니다. 지금 음료수를 두 개 시켜놓고 뭘 먹을래 제가 물어봤거든요. 근데 두 개 다 먹겠다고 합니다.
원래 그런 거야, 뭐.
어?
새삼스럽게. 오, 딸기 빙수네.
제가 여기 천호동 자전거 거리 와서 느낀 게 뭐냐면, 이게 전반적으로 이게 자전거 업계가 좀 침체돼 있잖아요.
먹을래?
예. 먹고 조용히 하라고?
<laughs>
네, 잘 먹고 갑니다. 제가 아까 보니까 저기 있는 프레임 한 대가 저희 매디슨 뉴 델타 텐 에스에이 열 대 가격보다 더 비싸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제가 이게 제 회사 대표라서 그런 게 아니라 매디슨 바이크 진짜 가성비 좋습니다, 여러분. 네. 인정하시죠? <laughs> 안 힘들어요?
네.
오, 할만해요?
할만해요. 네.
화이팅!
네.
지금 아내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혼자 약간 좀 알바를 했습니다. 아, 좀 힘들겠는데. 안 그래도 힘든데 과연 괜찮을지. 알바를 하고 온 아내. 미안.
아, 힘들어. 어, 아, 아, 다리야. 어. 여보, 얼마큼 탄 거야?
우리?
어? 어.
우리 이십오 킬로미터 타서 이십오 킬로미터.
이때까지 탄 거 중에 제일 많이 탄 건가?
화이팅! 아, 이제 다 와갑니다. 문정도. 야. 잘한다. 잘한다. 화이팅! 화이팅! 오, 오, 좀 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화이팅! 화이팅! 네, 드디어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달려가지고, 야, 우리 지금 삼십 킬로미터 넘었습니다. 삼십 킬로미터, 야, 대단합니다. 네, 인정하겠습니다. 따봉. <laughs> 평범한 부부의 즐거운 라이딩, <laughs> 즐거운 라이딩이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안 즐거웠어?
엄청 좋아, 아, 힘들었지.
아, 힘들었다고 합니다.
그럼.
예, 평범한 부부의 힘든 라이딩이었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<laughs>